안녕하세요. 금빛다육입니다. 주위 엄청 시, 시끄러운, 시끄럽죠? 어쩔 수 없습니다. 여긴 키핑장이라서 요건 가야금입니다. 가야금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육 센티미터. 육 센티미터 요 아이는 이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가야금. 요 축복이 아이 요는 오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층수도 있어요. 요 아이 사 센티미터 나옵니다. 층수가 있어서 커팅하셔도 됩니다. 요 아이는 커팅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아이 이쁘죠? 금도 보시고 올금은 아닙니다. 녹, 녹과 저기 다 저기에서 잘 나오는 아이입니다. 보시고 데려가세요. 또 요거 요 축복이는 또 오만 원에 판매합니다. 아이, 금 잘 들었습니다. 올금이라고는 아닙니다. 올금은 자, 녹이 다 차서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데려가세요. 요 아이는 에보니 금입니다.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여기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요 아이 이쁘죠? 어, 황금 에보니입니다. 음, 음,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. 요 황금 에보니 요 데려가세요. 이쁩니다. 요 아이 속입장에서 녹도 같이 차올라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음, 같이 데려가셔서 이쁘게 키워보세요. 또 요 축성금 판매합니다. 요 이만 원에 내드립니다. 요 축성금은 음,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층수도 있어요. 층수도 있으니까 안에 속입장도 보시고 여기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데려가세요. 그 다음에 음, 호피에 호피 요거 오만 원에 내놓습니다. 여기 꽃대 때문에 꽃대 숙이고 금은 잘 들어왔습니다. 호피에 가지고 있는 거는 다 지니고 있습니다. 요 밑에 잎장도 이렇게 불그스름하죠. 요 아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요 아이 오만 원에 판매합니다. 호피 데려가 보세요. 조그만 아갈 때 <laughs> 제가 오만 원에 산 아이입니다. 키워서 오만 원에 판매하는 겁니다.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여기 곰마리아 아, 삼만 원에 판매합니다. 어, 삼천 원에 찡겼던 아이죠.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여기도 곰마리아 금입니다. 요 꽃눈 마리아 철화 별로고 여기 엘콘 철화아이 요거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. 금 잘 들었어요. 데려가셔서 조금 키워가지고 적심도 한번 해보세요. 적심이 아니라 이렇게 포를 뜨셔가지고 쌩얼도 받아보세요. 쌩얼은 진짜 엘크온이 쌩얼이 진짜 이쁩니다. 엘크온은 쌩얼이 애기 때는 진짜 이쁜 것 같습니다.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즉흥적으로 찍어봅니다. 요 황금 마리아 얘 칠만 원에 내놓습니다. 황금 에보니죠. 여기 안에서 녹도 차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올금은 아닙니다. 이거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칠만 원에 내드립니다. 이게 자구를 안 따서 요대로 칠 센티미터 됩니다. 음, 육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됩니다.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제가 농사를 지어봤습니다. 이 아이 한 번씩 보시고 관심 있게 보시고 데려가, 데려가서 예쁘게 키워보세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